안녕하세요, CHASEY입니다. 애플스토어 긴자에 도착했습니다. Yes. 손소독, 손. 아이패드 칸 한번 보겠습니다. 어. 역시 당연히 일본어로 써있는 앱들의 이름들과 키보드 자판은 아니네. 어, 여기는 키보드 자판, 일본어 자판. 프로랑 에어랑 진열을 해놨고, 역시 스토어가 굉장히 아담해요. 미니, 어, 미니 좋다. 미니 좀 끌리는데? 가볍고 좋네.
미니 뭐?
이거 미니야, 미니. 아이패드 미니.
어? 이게 뭐지? 아, 이게 뭐지?
딸이 같이 왔는데, 맥북 시리즈, 맥북 에어, 맥북 프로, 어, 아이패드 제대로 된 프로 라인으로 한번 가볼까요? 아, 에어, 프로. 여긴 아이폰 진열대입니다. 아이폰 십사. 그냥 일반이겠죠? 여기 프로 라인. 맥세이프 간단한 진열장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구입할 수 있게 해놨네요. 오, 여기는 일 층이 아이폰, 아이패드, 맥이었잖아요. 그럼 아이폰, 아이패드, 맥, 애플워치까지 지니어스 바. 어, 여기는 오자마자 애플워치. 이야, 나도 있어요. 이야, 예쁘게 전시해놨다. 시계추를 예쁜 것까지 다 껴놓으니까 더 예쁘네. 같이 아이패드랑 전시한 이유는 뭐지? 왜? 왜 굳이 아이패드와 옆에 전시해서 뭔가 아이폰 가진 사람들은 아이패드와 애플워치를 두 개를 구입해라 라고 하는 걸까? 어, 애플 티비. 애플 티비를 아, 아이패드, 아이폰, 애플 티비, 패드까지 연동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으네요. 이번엔 맥입니다. 맥.
맥미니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진짜 큰 거. 완전 완전 좋은 거. 오, 뭐야? 뭐야 뭐야?
내가 들었어.
맥 스튜디오가 지금 이십칠만 팔천팔백 엔.
어?
무지 비싸. 어, 이거는 이제 맥, 완전 맥. 음. 프로 디스플레이 엑스디알. 좋긴 좋네. 블랙이 또 멋있게 느낌이 사는구나, 블랙이. 어. 시계추를 치수별로. 어. 또 이 층에 맥을 전시해 놓은 부분들, 맥북 프로 노치가 되어 있는 부분들 보이죠? 이거는 디스플레이에다가 아이맥, 아니 미니, 맥 미니만 전시해 놓은 것 같고, 저기는 맥, 엠원 맥, 엠원 아이맥. 여기는 에어팟 맥스를 설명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
기념이 핸드폰.
그러네. 저는 맥스가 집에 있으니까 뭐. 색깔 좀 이상한데? 조합이? 화이트랑? 굳이 이렇게 전시를? 자, 삼 층에 있는 지니어스 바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니어스 바. 오, 여기서는 뭐 교육이나 이런 게 이루어지겠죠? 어, 맥미니가? 어, 바로 살 수 있겠구나. 맥미니 지금 컬러풀하게 다 있구나. 맥미니 진짜 음질 좋고 두 대 있으면 좋다는데. 귀엽네. 여기는 이제 사운드에 대한 수많은 것들을 전시해 놓은 것 같아요. 비츠, 에어팟, 케이스 전부 다 있네요. 충전. 어? 제가 살려고 했던 겁니다. 이거. 네, 시계추 말고 에어태그. 지금 에어태그를 하나 구입할 거거든요. 오케이. 저쪽에는 케이스, 아이폰 케이스들을 전시한 거 한번 볼게요. 정품.
이런 질감도 웃기다. 과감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? 에어태그가 사천칠백팔십 엔. 그럼 얼마야? 어, 옆에 엘리베이터 옆에 전시되어 있는 건데요. 아, 아이패드 케이스, 아이패드 미니 케이스, 키보드 폴리오 이런 것들은 또 여기다 또 전시를 해서 유에스비, 어, 스토리지, 키보드, 매직 키보드 이런 케이스들까지는 일단 전시할 때가 필요하니까. 오, 지하에는 아, 오더 픽업 그리고 yes. 아, yes. 오더 픽업이랑 그리고 여기는 좀 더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고 여기서 교육하지 않을까 싶네 진짜. 그러네. 그런 교육이 있다고 이렇게 써 있는 거잖아요. 예. 이제 이거를 구입을 할 건데요. 어, 카카오 카드로 주세요. <laughs> 카카오 카드로 살 겁니다. 네. 땡. 자, 구매 완료. 영수증까지. Yes. 자, 이제 구입을 다 완료했고 저는 나갑니다. 애플 긴자 스토어, 음, 아주 아담하면서 역시 일본스러운 느낌이 들고 사 층으로 되어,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비 일 층까지 하면 사 층 같은 느낌이죠. 그래서 하나하나씩 주제마다 담겨 있어가지고 어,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재미도 있다. 그래서 집에 가서 제가 구입한 에어태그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